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이번 콘텐츠는, 자, 일단은 멤버들 먼저. 야, 야, 하지 말라고.
나 아무것도 안 했어. 나 아무것도 안 했어.
아, 자, 일단은, 그리고 박기님, 그리고 모유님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저도 있고요. 오늘의 콘텐츠는 오징어 게임 시즌 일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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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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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, 진짜
왜? 왜?
Hell no, man. What the fuck?
잠깐만,
아니, 하지마! 이제 그만해!
아, 아니,
아니, 님은 왜 안 죽어? 왜 안 죽냐고.
뭐야, 저 원래?
자, 오늘의 콘텐츠는 징검다리 건너기인데요. 자, 그리고 제한 시간! 제한 시간! 제한 시간 육 분 삼십, 야, 조용히 해. 육 분 삼십 초 안에 저기까지 도착한 분들에게는 바로 우승입니다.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. 왜? 자, 시작합니다.
오케이. 아이,
<laughs> 아이고. 아이고. 야, 이거, 야, 이거, 이거 반칙이야. 야, 이거, 이거, 이런 거 금지. 막 가는 거 금지. 막 가는 거 금지야.
오케이, 하고, 하고, 하고,
막 가는 거 금지. 그리고 게임은 세 판입니다.
아, 아,
자, 지금 여섯 칸 남았고요. 지금 막 계속 점프하다가 가면은 바로 탈락입니다.
이거요, 여러분, 잠깐만 멈춰보세요. 전 이 게임을 해본 적이 있어요.
머리 사백오십육 번 뭐야? <laughs> 오, 여기 박기님 먼저 일 등으로 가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네, 고태님이 지금 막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시간도 가고 있고요. 아이씨. 아, 다, 아니, 그만해. 막 가면은 바로 탈락이야. 아니, 뭐 하냐고. 야, 때리는 거 금지, 때리는 거 금지. 때리는 거 금지. 때리는 거 금지. 때리는 거 금지. 한 번만 더 때리면 바로 탈락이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잘 가고 있을 거예요. 오! 탈락!
떨어지로.
탈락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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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아니에요. 아직 아니에요. 자, 아직 시작하지 마, 시작하지 마. 아니, 시작하지 말라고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자, 징검다리 건너기를 먼저 성공하신 분들에게는 우승입니다. 자, 그러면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와, 우와,
자, 때리는,
와우.
<laughs> 막 가는 것도 금지, 막 가는 거 금지, 막 가는 거 금지. 습니다. 오! 곤탈님! 우승! 네.
아, 대단.
자, 자, 이렇게. 자, 마지막, 곤탈님과, 그 다음엔, 자, 여기, 그, 바퀴벌레님이 우승했습니다. 모요님은 아직 우승도 못했습니다.
와.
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. 이건 또 뭐야? 그러면은, 빠이!